제가 일 등 전문가거든요. 제 말만 따르면은 어, 저만 믿으시면 돼요.
아, 뭐. 어, 차, 차, 차.
아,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차 일로 오는데?
빨리. 아, 괜찮아, 괜찮아. 빨리 타, 빨리 타.
저기로 올라간다.
빨리, 빨리 타시라고요. 빨리, 빨리.
왜 승질내? <laughs> 왜 승질내?
아, 승질내는 게 아니라, 아, 승질낸 거 아니에요. 좋게 좋게 말한 거예요. 음, 갈게요.
저기로 올라갔습니다, 차.
이게 믿음이 중요하다니까요. 지금 저 믿고 계신 거 맞죠?
아, 맞죠.
오케이, 오케이.
알아서 해주시겠죠.
자, 여기 사람 있어요.
왜 제 피를 달게 합니까?
자, 아, 제가 약간 조금 다치게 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다치는 거 좋아하세요? <laughs> 다치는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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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저, 제가 에스엠도 아니고 왜
아, 여기, 여기, 여기 있죠, 저희. 여기서 약간 아, 안락하게 여기서 시간을 좀 보내다 갑시다.
위에서 머리 뚫리면 어떡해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긴 안 뚫리거든요. 근데 거긴 뚫릴 수도 있겠다. 어, 괜찮아요. <laughs> 그, 근데 거기 진짜 위험한데? 일로 와요. 여기, 여기 누워있어. 여기 딱, 거기 딱 붙어있어.
머리만 보호해야겠다.
아니, 아니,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세로로. 이렇게 세로로 누워.
그쪽, 그쪽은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저도 이렇게 누워서. <laughs>
왜 자꾸 책상 쳐요? <laughs>
아, 저희 이번 판에 일 등 꼭 할 거예요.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작, <laughs> 지금, 아, 너무 좋다고요?
아, 네, 너무 좋죠.
오케이.
아, 네.
지금부터 작전회의를 좀 할게요. 아시겠죠?
네네네.
만약에 적군을 만나잖아. 우리가 이렇게 이동을 하는데, 핑, 지금 맵 키세요.
만나잖아. 네, 켰어요.
네, 이제, 이제 이때 이제 저희가 이제 원이 바뀌면 이동을 할 거 아닙니까?
네.
그러면은 이제 적이 만약에 우리가 이렇게 이동을 하는데 여기에서 노란 핑에 핑 찍어봐요.
네.
옳지. 옳지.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적이 있었어요. 근데 우리가 일로 가고 있는데 여기 적이 있어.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일로 가야 되는데 이 노란색의 적들이 우리의 길을 막고 있는 거잖아요.
네. 네네.
그쵸?
네네.
이해하셨죠?
네, 이해했죠.
듣, 듣기 싫어요? <laughs> 듣기 싫어.
아니요, 듣고,
<laughs> 듣고 있어요? 듣기 싫으면 말, 말로 해요.
아, 듣고 있어요.
예. 아, 듣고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제가 이제 여기서 째드릴 거예요. 이 노란색 애들을 못 나오게, 고개를 못 내밀게.
아, 그러니까 몸빵 되라.
아, 그러니까 이제 어, 이 번님이 달려가서 적군을 제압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약간 아니, 아니지.
아, 몸빵, 몸빵 되라.
몸빵이 아니라 이 번님은 어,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 어, 약간 겐지 같은 그런 느낌인 거지. 돌진해서 다 휘젓는 약간.
잠깐만, <laughs> 잠깐.
왜요, 왜요?
나 지금 유튜브 봤거든요?
무슨 유튜브요?
유튜브 쳐봤거든.
<laughs>
<laughs> 저기요. 왜 거짓?
왜 거짓? 아, 잠깐만.
자, 그러면은 이번 판 유튜브 올라가죠.
제대로 속았네.
일 등 해야 유튜브 올라가거든요. 어때요?
아, 네네. 아, 좋죠.
오케이, 일 등 화이팅! 자, 제 작전 그럼 안 듣고 계셨어요?
원빵은 제가 될게요. 다 들었죠?
다 들었어요?
제 제압하라면서요.
그럼 제가 여기에 적이 있어. 어떻게, 어떻게 한다고 우리가?
제, 아, 가, 네, 예, 째줄, 째줄 테니까 가서 제압하라고.
그치. 오케이, 좋아요. 자, 이제 갈게요. 만약에 적군 만나면 바로 제가 개떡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알아들어야 돼요. 알겠죠?
네네.
빨리 와요.
네.
가요, 가요. 갑시다. 오케이. 자, 여기 손잡이 필요해요?
아니요.
오케이. 오케이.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마.
살찐벚꽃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당황하지 마.
괜찮아, 이렇게 이불킥 역사 쓰면서 느는 게
<laughs>
지금이야!
연애야.
이동해야 돼.
오, 네.
파쿠르예요. 오케이, 좋아요. 자, 자, 여기서, 여기서 진짜 잘해야 돼요. 여기 제가 시킨 대로 해요.
네네.
일로 와. 여기서 그냥 여기서 파쿠르에 넘어가서 바로 반대쪽, 반대, 반대쪽 집으로 가세요.
네. 네.
빨리. 지금.
네, 알겠어요.
제가 지켜드릴게요. 제가 엄호해드릴게요.
어, 물 너무 느리지 않아요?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넘어가는 거예요. 제가 저 넘어갈게요.
네네네.
혼자 안전한 데 들어가 계신 거예요, 지금? 저 지금 엄호해 주셔야죠. 갈게요.
어, 네.
여기 갈게요. <laughs> 어때요? 이렇게 하니까 재밌죠? <laughs> 이렇게. 원래 이렇게 배틀그라운드를 이런, 이런 식으로 전략적으로 해야 된다고요. 아시겠죠?
아, 네네.
오케이, 오케이. 제가 이제, 제가 이쪽을 커버할 테니 이 번님이 반대편을 커버하세요. 이렇게 사주 경계를 지금 잘 하셔야 돼요.
알겠습니다.
지금 적군이 여기서 총소리를 내고 있어요. 사주, 사주 경계 잘하고 있죠?
잘하고 있죠.
그 반대편도 같이 그 좀 보실래요? 반대편도? 저 여기서 티비 보고 있을게요. 아, 재미, 여기 재밌는 거 하거든요.
너무한 거 아니에요?
같이 보실래요? 아, 그러면 그냥 발소리 듣고 같이 보시죠. 이거 재밌는 거 하거든요. 봐봐요. 피유비지 하거든요. <laughs> 재밌다. 아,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아,
제, 제, 거기가 왼쪽이냐고, 씨발.
왜, 왜, 왜 샷건 쳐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아.
근데 피 좀 먹으면 안 돼요? 제가 하얀색 써 있는 거.
여기 사람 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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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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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왜, 왜, 알았어, 알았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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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사람 있어, 여기. 여기 빨리, 빨리, 저 잡, 잡아요. 여기 보이지? 나무 뒤에.
어디 있는데 안 보,
이 정면, 정면에 육십, 정면, 나무 뒤에.
육십? 육십?
정면, 나무 뒤. 바로 뒤에 있잖아.
아직 안 나왔잖아.
보여, 보여.
안 보이잖아.
아, 보여, 보인다고.
안 보여. 안 보여.
아, 봐, 이게 그대로 줌 땡겨봐. 줌 땡겨, 줌 땡겨. 보이지, 보이지?
어, 있다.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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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싸요?
지금, 쏴. 와, 잘했다, 잘했다. 잘해, 잘해, 잘해. 좋았어, 좋았어. 가자, 가자. 일로, 일로 갈게요. 제가, 제가 여기 어머 드릴 테니까 반대편 집까지 달려요, 지금. 지금.
네네. 아,
아, 그 왼쪽 집 가자. 왼쪽 그거 말고. 왼쪽 집.
아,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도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발소리 어디서 나는 것 같은데.
어, 내 발소리, 내 발소리.
어, 깜짝이야. 어, 어디지?
뒤에서 총소리 난다. 아마 우리 쪽으로 오게 될 거예요. 무기 뭐예요? 근접 무기 좋아요? 그거밖에 없어?
없어요.
왜 그거밖에, 왜 파밍 안 했어요?
<laughs> 네. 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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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오케이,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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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어디? 하나
뭐야, 너무 sweet하잖아.
오! 오, 잘하시는데. 역시 천 시간?
아, 아이, 아이.
오, 진짜 잘하시는데. 우리 일 등 하겠다. 진짜 화이팅. 자.
화이팅, 화이팅.
오, 왔다. 발소리, 발소리. 붙었다, 붙었다, 붙었다.
어디?
붙었어.
어, 안 들리는데?
와, 어렵다, 이거. 어떡하지? 우리 이대로 있으면 못 이기거든요? 지금부터
그니까. 네네.
진짜 저 믿으셔야 돼요. 아시겠죠? 풀도핑해, 풀도핑해.
네네.
우리 마지막 목숨이야. 풀도핑해.
알겠어요, 알겠어요.
자, 긴장, 긴장. 간다, 간다. 우리 어떻게 할 거냐면 맵 켜요, 지금.
응.
이 테두리 딱 닦으면서 이렇게 들어갈 거야.
네.
아시겠죠?
네네.
그 지금 여기 밖으로 꼭. 이 진입. 자, 긴장, 긴장. 긴장. 긴장하고 있어요?
네네, 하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위에, 위, 여기 위에 위험하거든요? 먼저 가보세요, 빨리. <laughs> 뭐 위험하니까 먼저 가. 아, 잠깐만, 잠깐만. 같이 가, 같이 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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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숲에 누워있어. 여기, 여기 누워 계세요. 여기 여기 누워 계세요.
네.
아, 여기 여기 치코리타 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거기 누워있어요.
네.
거기서 잘 봐야 돼. 발소리도 잘 들어야 돼. 오른쪽 오른쪽 봐줘. 오른쪽 봐줘. 총소리 들리지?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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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Nice nice nice. 끝났어 끝났어. 치료해 치료해. 어, 어 나만 치료하면 돼.
나 피 안 달아. 네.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침착해 침착해. 당황했어. 너무 당황했어. 침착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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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침착하시라고요.
네.
일로 와요. 나한테 와요. 네 개로 와요. 이거, 이거 드세요. 풀도핑해 풀도핑해 빨리. 그냥 원 멀어. 왜 이렇게 아까 운 좋다며. 아까 어떻게 된 거야? 연막 뿌려야 돼. 연막 뿌려야 돼.
나 연막 같은 거 원래 안 줍는데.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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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먼저 먼저 연막으로 내려가. 먼저 연막으로 내려가. 먼저 연막으로 내려가. 연막으로 내려가 먼저.
나, 나, 나 피가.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아, 집에서 나온다, 이제.
안돼! 나 빨리 망했어. 이대이대야 망했어. 아유, 나 살리지 못 살려 못 살려.
어딘데?
오!
어, 아,
아, 안돼! 아깝다.
아, 수고하셨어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니에요. <laughs>
내, 내, 망했어.
수고하셨습니다.
아, 죄송해요. 아, 재밌었습니다. 오케이.
네, 저도요.
오린이랑 맨듀하면 몸빵해야 하는 거구나.
<laughs>
그런 거구나. 몸빵 싫어 싫어.